구독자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붉은 말의 해를 맞아 적토마가 빠르게 달리듯 하시는 일 모두 시원하게 풀리시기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늘은 저의 이천이십육 년 계획을 공유해 보려 합니다. 올해는 육십 이후의 삶을 위한 새로운 준비의 해로 정했습니다. 유튜브를 시작한 지 이제 갓 이 개월이 지났는데 생각보다 많은 사랑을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조금 서툴러도 병아리 유튜버라 생각하고 조금만 더 응원해 주십시오. 저의 첫 번째 목표는 유튜브 구독자 오천 명 만들기입니다. 일단 삼월까지 천 명을 목표로 열심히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둘째, 일본어 엔포 획득입니다. 칠월엔 엔파이브, 십이월엔 엔포에 도전할 겁니다. 공부도 하면서 새로운 채널을 열어 다른 분들에게도 도움을 주고 싶습니다. 셋째, 삼월쯤이면 한국사 강의도 시작해보려 합니다. 저는 한국사 일 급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것도 여러 가지 버전으로 도전해보겠습니다. 넷째, 방통대 학점 평균 A 이상을 꼭 달성하고 장학금까지 타는 것이 목표입니다. 학원도 다니며 영상 편집 기술을 향상시켜 구독자님들에게 도움되는 영상을 만들겠습니다. 다섯째, 여행 많이 다니기. 여행으로 힐링하고 그 여행이 곧 영상 제작이 되어 구독자 여러분들과 공유하겠습니다. 여섯째, 십이 킬로그램 감량 목표입니다. 한 달에 일 킬로그램씩 감량해서 다리에 무리가 덜 가게 몸 관리도 하겠습니다. 이 모든 계획 달성을 위해 매일 노력하겠습니다. 꾸준함의 본질은 완벽이 아닌 지속입니다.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해서 꼭 감동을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모든 분이 이천이십육 년 잘 풀리시길 기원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